안녕하세요. 무농약TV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이게 딸기를 추첨을 해서 딸기 무료 나눔 3탄 딸기죠. 예, 오늘 추첨을 하겠습니다. 추첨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연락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제 이메일로 이렇게 주소를 받아가지고 내일이나 봐서 따서 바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내일이나 되면은 이게 이제 웬만큼 1kg가 지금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웬만큼 지금 양이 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큰 거는 예, 상당히 좀 큰 것도 있고, 예, 제 엄지손가락인데요. 네, 이 정도 큰 사이즈도 있고, 예, 내일 정도 되면은 이것도 익을 수도 있고, 네, 뭐 여러 가지, 여러 개가 지금 보시면은 군데군데 지금 익었습니다. 사이즈는 아까 그거보다는 좀 더 작을 수가 있는데 군데군데 이거 익고 있어요. 네. 그래서 내일 정도 되면은 이렇게 이제 웬만큼 그거 따가지고 보낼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제 엄지손가락이니까. 네. 예, 그래서 좀 따가 이제 추첨을 하기로 하고, 추첨을 해서 주소하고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메일로 주소를 받아가지고 내일 발송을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부족하게 되면, 양이 부족하게 되면 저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엉겅퀴, 예, 엉겅퀴를 조금 더 포함시켜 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추첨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무료나눔 3탄 당첨자 그걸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나눔 3탄 딸기 당첨자 찍는 영상입니다. 자, 저번에는 이리 동전 굴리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이렇게 테이프 굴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요. 여기다가 이렇게 그 이름을 적어 가지고 이렇게 굴렸을 때 제일 위에 이렇게 보이는 이제 이름이 여기다 이렇게 적어 가지고 세 번이 걸리면은 당첨되는 걸로 그렇게 하는데, 단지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이제 가장 먼저 그 신청한 순으로 김주현 님이 가장 먼저 신청하셨으니까 어드밴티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네 번을 여기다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1번, 네 번을 이렇게 이게 숫자는 세 번째 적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골고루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이제 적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먼저 신청하신 분이 네 번이 많으니까 나름대로 더 유리하겠죠. 두 번째 신청하신 분은 이제 세 번째니까 두 번째로 유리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clears throat> 권성관님이 이렇게 제일 나중에 응모를 하셨으니까 한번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적어놨습니다. 권성관님이 예, 여기 있네요. 여기 권성관 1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한 번을 적어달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해하시죠? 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한 번 적어놨다고 해서 뭐 세 번 다 연속 걸리지 말란 법이 없잖아요. 네, 그거는 이제 그 아무 미네리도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게 굴리기를 해가지고 여기에 총 세 번을 먼저 걸리신 분이 당첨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자면 이거 연습입니다. 연습. 연습인데 오늘 자, 이렇게 굴렸을 때, 자, 이게 제일 윗부분에 와야 되는데 이게 판단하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옆에서 이렇게도 판단하기가 힘드네요. 이게 보시면은 이게 가운데에서 거의 비슷하네요. 예, 딱. 이런 경우는 일단 무효로 처리하겠습니다. 무효로 처리하고 다시 돌리기를 하죠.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각도를 옆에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최대한 더 가까운 이렇게 90도 각도 제일 윗부분 쪽에 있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더 하면은 그 당첨되는 걸로.
자, 연습입니다. 연습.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이런 경우는 두 개 연속되는 거는 이게 두 분 다 당첨된 걸로. 예, 이런 거는 판단하기 힘드니까, 예, 두 분 다 이렇게 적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예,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진짜 실제로 이제 하는 겁니다. 자, 며느리도 모릅니다, 이거. 자, 며느리도 몰라요. 자, 네, 예, 이건 확실하게 김주현님이시네요. 네, 김주현님 1번. 자, 이런 식으로 한번 걸렸다는 얘기죠. 자, 네, 잠깐. 요거 이영자님이 좀 더 애매하죠. 이거는 무효 처리하겠습니다. 이것도 아까 그 성우 비슷한데 이것도 무효 처리하겠습니다. 아이, 이거 더 굴러. 자, 이거는 네, 권성관님이 더 위죠. 네, 권성관님이 1점 획득입니다. 자, 아, 이영자님이시네요. 네. 자, 이영자님 맞으시죠? 자, 이영자님 1점 획득입니다. 자, 이것도 애매하긴 한데, 일단 이거 비슷하잖아요. 이게 저 뭐, 이것도 무효 처리하겠습니다. 아이, 너무 굴러. 아, 예, 이영자님이시네요. 자, 두 번.
자, 김주현, 예, 김주현님이시죠? 예, 김주현님. 자, 이거는 네, 앨리스님이시죠? 예, 가운데를 중심으로 했을 때 앨리스님. 자, 김주현, 이게, 예, 애매하죠, 이게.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잡고, 예, 이건 무효 처리하겠습니다. 이게 딱 몇 미리까지 이렇게 계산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자, 네, 90도 각도로 봤을 때 김주현님이시네요. 네, 김주현님이 그래서, 자, 김주현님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네, 예, 게임 룰에 좀 불만이 있으시더라도 <laughs> 이해를 해주시고, 예, 다음에는 또, 뭐 이게 좀 문제점을 보완을 해서, 예, 뭐 다른 방법을 해보든가 아무튼 하도록 하고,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재량권이기 때문에, 예, 불만이 있으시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김주현 님이 이렇게 당첨되신 걸 축하드리고, 네, 다른 분들은, 예, 다음 기회에 한번 또 이렇게 계속해서 무료 나눔 잔치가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예, 응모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고, 네, 저희 채널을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김주현님에게 이렇게 이제 연락을 해서 제 이메일로 주소하고 전화번호를 이렇게 받고, 이렇게 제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될 때 따가지고, 네, 포장해 가지고 보내는 것까지 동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울 0점을 잡았습니다. 이거 빈 무게를 올리면은 자, 50g? 네, 이게 100g이니까 절반이면 50g 정도 되겠죠. 이게 한 50g 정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1kg 정도가 나올 것도 같습니다. 가급적이면은 상태가 좀 적으면서 예, 그 개미가 조금 파먹은 데 이런 데 있는 거는 가급적이면 빼고, 가급적이면 깨끗한 걸로 골라서, 크고 깨끗한 걸로 골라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게 크기가 상당히 크잖아요. 큰데 안타깝게 조금씩 갉아먹은 것도 있고, 네, 이 개미가 이런 거 좀 파먹었어요. 달다, 단지 어찌인지 모르겠는데, 네, 예, 이런 거 크기가 사이즈가 크고 좋은데 이게 보니까 새가 그 먹은 거는 새 피해는 별로 거의 없고, 이렇게 이제 개미가 이렇게 농약을 안 치다 보니까 개미가 이렇게 이제 그 한 입씩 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것이 사이즈가 크고 좋은데, 네, 그래서 이제 나머지 깨끗한 걸로 가급적이면 선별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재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40g 정도 되겠네요. 100g에 두 토막 정도 되니까 이것 또한 40g 조금 못 되겠습니다. 이거는 살짝 긁어먹긴 했는데, 예, 아까우니까 이렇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살짝 긁어내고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도 40g 정도 되겠네요. 네, 조금 더 작은 사이즈는 20g 정도. 네, 20g이 좀 못 되겠네요. 이 뽁뽁이를 먼저 깔고 이렇게 그 큰 거 위주로 일렬을 놨습니다.
자, 쿠션을 깔고 2열까지 했는데 몸무게가 지금 800kg, 아까 그 껍데기 무게 빼고 한 800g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렇게 더 올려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택배로 가면은 알게 모르게 무게 때문에 그 깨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일단 딸기는 이 정도만 하기로 하고, 더 위에다 이렇게 쿠션 깔고 하면은 뭐 물량은 될 것 같긴 한데, 괜히 이렇게 그 깨져버리면 밑에 집까지 더 깨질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이대로 이제 포장을 하고, 그 엉겅퀴를 이렇게 저 따로 포장을 조금 해가지고 같이 포장을 넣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엉겅퀴를 한 500g 정도 넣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딸기는 그냥 2층으로까지만 하고 3층으로 하면은 깨질까, 간단하면 뭐 깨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네, 딸기 조금 대신에 엉겅퀴를 넣어드렸네요. 예, 이렇게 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